놀이로 채우는 생각 주머니.
오늘은 무슨 놀이를 할까요?
수박 수영장 놀이. 동화를 듣고 수박 수영장 놀이를 해요.
놀아볼까요? 수박 수영장.
친구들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그림책을 읽어보기로 해요. 짠! 그림책 제목은요, 수박 수영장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네! 좋아요. 여름 햇살이 한창 뜨거울 때 수박이 다 익었습니다. 드디어 수박 수영장을 개장할 때가 왔습니다. 아이들은 모두 수박 수영장으로 달려가는데요. 철퍽철퍽 수박을 밟으면 붉고 투명한 수박물이 고입니다. 미끄럼틀도 타며 해가 질 때까지 수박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하고 있네요. 자, 우리 수박 수영장을 읽어봤는데요. 수박 수영장은 어떤 곳이었나요?
수박으로 만든 수영장이요.
오, 맞아요. 또?
수박물이 고여 있어요.
그렇죠. 그렇다면 수박 수영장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수박물로 물놀이를 했어요.
맞아요. 그리고요?
민기형들도 탔어요.
맞아요. 아, 우리 친구들 아주 잘 들었네요.
수박 수영장 만들기.
그렇다면 우리 수박 수영장을 우리 반에도 개장하면서 함께 놀아볼까요?
네!
<laughs> 좋아요. 수박 수영장은 무엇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또 수박 수영장의 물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면서 수박 수영장을 함께 만들어 볼까요?
네!
다양한 블록을 활용하여 수박 수영장을 만들어요. 수영장이 만들어졌다면 여러 가지 재료를 활용하여 수박 수영장에 물을 만들어요.
볼풀공을 수영장 안에 넣거나 준비된 습자지를 길게 찢으면 수박 수영장의 물을 표현할 수 있겠죠? 매점이나 휴식 공간을 만들어 수박 수영장 놀이를 더 재미있게 할 수도 있습니다. 수박 수영장 놀이하기.
우리가 즐겁고 안전하게 놀이를 하려면 어떤 약속을 지켜야 할까요?
높은 곳에서 뛰는 다이빙 놀이는 위험해요.
친구 얼굴을 향해 종이나 볼풀공을 던지면 다칠 수 있어요.
놀이 약속을 지키며 함께 수박 수영장 놀이를 해요. 매점에서 음식을 사고 팔고 휴식을 취하며 수박 수영장 놀이를 즐겨요.
다음에 또 놀아요.
다음에 또 놀아요. 안녕.
안녕.